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장학 퀴즈 팬.
오, 그렇나.
오!
오랜만에 만났네요.
내가 1등 했었지.
내가 꼴등 했었죠?
<laughs> 아, 너
<laughs>
아, 제가 2등 했었어요?
꼴등 했었어?
응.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실캠입니다.
그렇습니다.
입실캠입니다.
세이.
놀라셨죠? 루아!
루시! 요!
오늘 저희가 연습을 어제까지 늦게까지 해서 루시 지금 얼굴 보세요.
<laughs> 얼굴이 너무
부었죠?
진짜 부었어요.
부었어요.
저희 지금 땡땡하게 부은 상태입니다.
<laughs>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보기 위하여 입실캠을 켰어요.
맞아요.
지금 제가 진짜 진짜 부었거든요.
영.
제가 진짜 너무 부어가지고 아침에 오늘
<laughs> 저 아침에 일어났는데 깜짝
되게 잘 붓는 멤버예요.
아니에요.
놀랐어. 아니, 맞아, 맞아.
제가 진짜 안 부어요.
진짜 안 붙는데
진짜 안 붓는데 오늘 부었어요.
아, 정말?
오늘 특히 좀 많이 부었어.
누가 많이 붓지?
너도 좀 많이 부었어.
언니가 진짜 많이
<laughs>
저도 많이 붓고,
붓고 유정 언니도 좀 붓고,
아, 유정이도 진짜.
리나도 좀 많이 붓는 것 같아요.
혜림 언니는 부었다가 빨리 가라앉아요.
맞아. 어쨌든 오늘 저희가 다른 연습은 많이 했으니까 오늘 좀 색다른 연습을 해보려고 그래요.
좋아.
그렇죠.
그게 뭐죠?
바로 하나, 둘, 셋.
표정!
표정!
표정 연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표정 연습. 그러면 우리
먼저 우리 간단하게 윙크로.
아, 좋아요.
윙크.
윙크를 이제 한 명씩 이렇게 아이 컨택을 하면서 윙크를 한번 해봅시다. 누구부터 할래요? 저요?
루아!
알겠습니다.
루아!
저 윙크 한번 봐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임팩트가 없어요.
임팩트가 없어요.
아! 아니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나요, 진짜.
아, 귀여워요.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자, 하나, 아니.
해버렸어, 이미 해버렸어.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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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귀엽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멤버 봐드릴게요.
다음엔 저요? 어떻게 할까?
아니, 그거는 눈 감기잖아요.
괜찮네. 근데 그거 윙크가 아닌데?
아,
윙크 못하죠?
아, 야, 나 윙크를 왜 이렇게 못해?
언니가 윙크를 못해요.
양쪽 눈 다 감는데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다.
<laughs> 갑니다. 좋아요!
잘하네.
자, 다음은 상큼한 막내.
루시, 루시. 아, 얘는 윙크 잘하지. 아, 끝났어.
좋아요, 좋아요.
끝났어, 끝났어.
어머나, 아유, 상큼해.
예. 어머머머, 윙크를 왜 이렇게 잘하니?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난 입이 안 벌려지면 못한다? 네.
그렇다면 우리 누가 제일 잘했나요?
예행 연습을 마쳤어요, 윙크로.
윙크.
루시 생머리 이쁘대요.
아, 이쁘다, 루시. 다 이쁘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어?
수경 언니 잘했다고 하시는데.
아, 정말요?
서정 언니도 잘했대요.
제가 제일 잘해요. 오호호호!
수경 언니?
오늘 막내가 잘했다는 말도 있고.
아, 막내가 상큼, 막내 온타.
막내 on top!
예.
그러면 질 수 없죠. 우리 제대로 노래 틀고 가봅시다.
아, 좋아요.
노래 틀고 제대로 가봅시다.
본격적으로 한번 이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 번만 틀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 뒤에서 대기하면은
그래서
그럽시다.
처음부터. 자, 누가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할게요.
그래요?
이야,
우리 옆에서
우리 돌까요?
그래요, 돌읍시다.
댄서
돌다가 이제 수경 언니가 가는 거야.
내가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시작합시다.
Yeah.
큐.
큐!
어머나 어머나.
다음에 루아 언니.
가자! 봅시다!
여기 춤이 뭐였지?
막 해요, 막. 루시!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아, 표정도 빡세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할게요.
아이스크림, you scream, give me that, give me that ice cream.
좋아요. 어우.
루시아, 오늘 내가 아직
내가 내 잠에서 깬 지 별로 안 돼서 <laughs> 당황했어요.
아, 웃기네.
<laughs>
잠에서 깬 지 아직 1시간도 안 됐어요.
진짜.
잠에서 깬 지 1시간도 안 됐어요.
저 이거 진짜 우리 입실캠입니다.
레알 입실캠.
<laughs> 정말 입실캠.
좋아요. 아, 우리 다들 잘한다고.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희 순위를 냉정하게 정해야 합니다. 냉정하게.
냉정하게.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누가 제일 잘했나요?
그렇다면은 우리 마지막 클로징으로 해보는 거 어때요?
표정을요?
클로징을 한 명씩 해보는 거죠.
좀 더
좀 더
아이고, 똥이다. 어때요?
그러면은 노래를 이걸로 계속 할까요?
그럽시다.
그래요.
마지막에 give me that, give me that, your lips.
Yeah, lips.
그러면 랩 부분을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러네. Man, I wanna pass. 날 보는 네 심정이 세상 굿바이. 기분 좋은 느낌이야. 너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개잘해. <laughs>
<laughs>
우리 너무 신났어 지금. 아침이라서 정신이 없어요.
못 참겠어.
원래 아침에 이럴 때 해야 이렇게 신나고.
아우 신나. 어울리는 맛으로.
루아 언니가 제일 잘했던데.
내가?
응. 루시 아구 잘해.
그럴 줄 알았어. 내 포수경 뭡니까?
우리 마지막을 close 한번 다 같이 합시다.
<laughs> 그래요. 아, 다 같이.
우리 뒤돌았다, 뒤돌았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Your lips.
<laughs> 좋아요. 아, 우리 너무 잘하는데?
세이도 잘함. 왜 지금이 아침이냐?
아, 점심.
아, 그러네. 우리
저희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원래는 항상 일찍 입실을 합니다. 근데 어제 너무
어제 늦게까지 연습을 하느라고.
너무 새벽 연습을 해서.
늦게까지 해서 그래서 오늘 특별히 늦게 좀만 더 자고 오라고 하셨어요.
네.
그래서 새벽 연습을 하고 이렇게 자고 이렇게 일어나서 바로 오느라고.
막내 꿀잠. <laughs> 진짜 정말 잘 자요.
진짜.
우리 루시가 좋아요.
좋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표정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올려주세요. 한번 해보자.
아, 좀 많이 잤다고 하시는데요.
<laughs>
많이 자야 키도 크죠.
아, 내가 제일 작네, 여기서?
자,
그러면 진정한 퀸을 뽑아봅시다.
진정한 퀴즈 뽑아봅시다.
객관적으로 누가 제일 잘했나요?
<laughs>
<laughs>
괴물 표정.
아까 슬픈 표정 해달라.
슬픈 표정. 아, 슬픈 표정 해볼까요? 지금 이 노래.
아련.
<laughs> 이런 거 해야 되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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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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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넘어져서 엉덩방아 찍었어.
아, 근데 진짜 수경이 인디언, 루아 인디언 보조개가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인디언 보조개가 매력적이야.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보조개.
보조개 보소.
그래서 표정키는 누구죠?
답이 나왔죠.
그렇다면
아, 뭐
<laughs>
초조한 표정.
우리 좀 내가 조금 잘하긴 했는데 언니가 좀 더 잘한 것 같으니까 난 루아 언니
아이, 나도 뭐.
<laughs> 아주. 루시 아직 잠 덜 깼냐고.
아니에요. 잠 깼어요.
<laughs>
잠 깼는데.
다 퀸들이랍니다.
다 킨들.
Everybody kids.
좋아요.
표정 부자.
오늘은 우리 다 킨, 표정 퀸인 걸로.
그런 걸로?
귀엽게 다
그런 걸로.
그런 걸로.
잘했다고 하셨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에브리바디 표정 퀸.
그럼 우리 모두 다 퀸인 거예요?
좋아요.
Yeah.
그러면 퀸처럼 한번
퀸.
우리 엔딩을 하고.
런웨이를 걸어볼까요?
아, 런웨이요? <laughs>
엔딩으로 런웨이.
런웨이.
이거 있잖아요.
엔딩 런웨이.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어깨 한쪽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걷는 거 있잖아요.
그러네. 아, 셋이 다 같이요?
네.
좋아요.
노래가 나오면 아무 노래에 맞춰서
Yeah.
아이스크림.
예.
걸읍시다! 네, 저희는 이제 표정 퀸이니까 스티커도 한번 써보고.
표정 퀸. 야하.
어이? <laughs> 아, 내가 어제가 아니고 딸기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예쁜 거 발견했어요.
헉, 귀여워!
예쁘죠?
아! 대박!
이게 너무 귀엽다.
그치?
그러니까.
얘네 이거 날개 달린 애들 이거 리본까지
아, 움직여.
우리 이거 처음 해본 이모티콘 아닌가?
당겨준다니까 얘네. 맞아요.
이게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엔딩은 이 아이로 끝낼까요?
좋아요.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선글라스.
이거.
그거. 수영은 좀 아니잖아.
와!
오! 오! 다 달라, 다 달라.
Wow! Bling bling!
블링 블링.
Bling bling.
눈이 안 나오니까 눈 나오네. <laughs>
그러면
그니까 그렇지.
저는 마지막 엔딩으로 끝내고 싶은 게 있어요.
뭐죠? 아이고, 이거 너무 유명하지.
여러분 이제 가야 할 시간이에요.
아, 붓기 빼는데 옥수수 수염차가 좋다고.
제가 꼭 챙겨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먹고 V라인도 되세요.
Yeah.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침 아니지. 우리한테 아침이지.
<laughs> 우리에게 아침.
우리 얼굴이 너무 안 보이니까 끄도록 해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퇴실캠이 있죠.
퇴실캠.
아, 그쵸, 그쵸.
오늘은 이 방송이 입실캠! 이제 밤에 또 퇴실캠이 있죠. 누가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퇴실캠까지 쭉 본발살 해주시고요.
봄바사스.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인사를 드릴까요?
뻔바사스.
우리 2분 남았는데?
아, 2분 남았어요?
네, 우리 댓글
그래요.
아, 그럽시다.
소통합시다.
소통을 하다 새벽 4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지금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 44분.
오후 3시 44분.
이 시선의 시선 굿바이.
굿바이. 기분 좋은 느낌이야.
좋은 느낌이야 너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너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laughs> 목 잠겼어?
부어도 예쁘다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초한 매력 있어요. 루시.
세이 사랑해.
연습 잘해요.
나도 사랑해요.
화이팅 화이팅!
밥은 먹고 사는 거죠?
파이팅.
당연하죠.
스.
<laughs> 언니도 같이. 하나, 둘.
<laughs> 뭐야 이게.
보조개 진짜 심쿵이래요. 표정아 키 몇이야?
Say goodbye.
그건 키에 자신 있다고 지금 키 댓글 읽는 거 봐. 이거 봐.
표정이는 168.5예요.
시간에 당수고.
나는 163. 왜 나 평균이야 키.
그렇죠.
우리가 큰 거야.
대한민국 여자 평균 키
64 아니에요?
63이거든? 아닌가?
그래요?
60인가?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
뭐 또 귀여운 매력이 있으니까.
괜찮죠 뭐.
우리는 좀 길쭉길쭉한 그런.
<laughs> 뭐야?
부끄러워라. 죄송합니다. <laughs> 어! 시간이 다 됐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진짜 빨리 간다. 벌써?
그럼 이제 태실캠, 아니 태실이래. 입실캠을 맞춰보도록.
입실캠을 마치겠습니다.
아빠, say goodbye.
Say goodbye.
여러분, 도끼길만 걸읍시다.
저기요.
<laughs> 아, 그게 댓글에 있었어.
<laughs> Say goodbye.
이제 저희는 연습하러 갈게요.
Say goodbye.
Say goodbye.
Say goodbye.
Bye bye.
빠빠이. 갑니다. 이제
제시캠 때 봬요.
태실캠 때 봬요.
빠빠이.